자, 차렷 예하고 시작.
네.
가십시오.
네.
야, 좀 좌우로 빠져서 해.
지영이. 지영이.
네.
봤어?
해. 시작.
너 애 쪼르고 그러면 안 된다, 지영이. 애 쪼르고 그러면 안 된다. 이거 아닌데, 이거. 이게 아닌데. 그러면 어떻게 빨리 올라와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팔을 잡아야 돼, 팔을. 알았어?
아, 지지.
자, 와.
지. 한쪽 다리 못 쓰는데 이렇게 계속 가지고. 지지.
야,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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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 일로 와세요. 기현이랑 이렇게 위로 올라와. 오빠 이렇게. 여기
아, 이거 너무 어려워. 아파. 아. 와. 아무도 없게 허술해. 여기서 또 공격적으로 나가야지.
여기를
와, 빨리.
아, 그래, 이게. 아, 그래서 뜯어봐.
왜?
그랬어? 그래, 그래야지 풀리는 거야. 내가 그때 설명했지. 여기를 아무 땡겨도 안 된다고. 했어.
기현아, 너도 좀 해봐. 왜 그렇게 있어?
팔을 껴, 팔을. 팔을 껴야지.
뭐야, 왜 다 앉아있는 거야?
거기까지 차렷 예하고. 자, 정신 들어가세요.
아, 됐어.